재능이나 실력 따위를 어떤 일정한 절차에 따라서 검증해보는 것, 검사하는 것, 평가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시험이라 합니다. 고삼 학생들이 수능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얼마만큼 잘 준비가 됐는가 다 평가가 이제 되겠지요. 또 사람의 됨됨이를 이제 그 알기 위해서 떠보는 일, 이것도 시험이라 합니다. 그런데 사탄이 유혹으로 역사해서 우리로 하여금 어그러지게 하는 것, 그래서 어, 망가지게 되는 이런 과정 속에 또 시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달프게 하는, 시험 들게 하는 사단이를 방치하고 있다. 과연 하나님이 사단이를 어떻게 생각할까? 골칫거리로 생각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약하신 분이 아닙니다. 골칫거리면은 제거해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그냥 두십니다. 그냥 두시고 우리로 하여금 사단을 통해서 시험을 당하게 만듭니다. 방치하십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단의 유혹의 역사를 따라서 시험을 당하고 그 과정 속에 시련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비라는 것이죠. 겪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시련이라는 것은 그냥 편안하게 식은 죽 먹듯이 거쳐가는 게 시련이 아닙니다. 그 시련 속에서 우리는 단단해집니다. 야무져지는 것입니다. 강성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다. 너희가 그렇게 입었다. 우리가 보호하심을 입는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엇을 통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걸 얻기 위하여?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그런 보호하심을 입는다. 그냥 보호해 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냥 편안하게 아랫목에 앉혀놓고 이부자리 깔아놓고 보호해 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기 믿음으로 보호하심을 입게 하신다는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믿음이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지만 우리에게는 믿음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 그분을 믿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분의 역사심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탄이가 나를 유혹으로 역사하고 나에게 어떤 시련이 왔다 하지만은 그것이 바로 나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방치하고 있는 게 아니라 좀 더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신 것은 나를 더 강력하게 단단하게 단련시키고 숙련시켜서 강한 자로 연단시켜서 훌륭하게 만들기 위해서, 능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냥 이렇게 방치하시는 것이지 그냥 망가져라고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다. 믿습니까? 만약에 우리를 망가뜨리기까지 우리가 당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지요. 사단이를 당장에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없애지 않고 그렇게 사단의 역사를 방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역사에 그 사단의 역사가 상당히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상당히 필요하다. 어장에서 건져온 활어, 횟집으로 이동하고 있는 활어, 그 속에다가 상어 새끼 한 마리를 집어 넣어놓습니다. 골칫거리입니다. 이 활어들이 얼마나 성가시럽겠습니까? 그런데 그 상어 새끼 한 마리 때문에 이 활어들은 정신을 차리게 되고 항상 긴장하고 막 근육이 살아있고 날개 근육이 살아있고, 예? 여차하면 도망을 쳐야 되고, 그래서 고기 육질이 좋게 보존을 한다 하는 얘기는 그냥 듣고만 넘어갈 이야기가 아닌 성 싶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려고 시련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니, 왜 우리가 의롭게 살려고 하는데, 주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말씀 따라가려고 하는데, 믿음 생활 잘하려고 하는데 왜 이런 것을 당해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런 것을 당하게 해서 망가져버리고 병신되라 이게 아니고 강성해서 더 강건한 자로 굳건하라, 이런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련이 올 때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느냐, 그 답이 바로 첫째, 따라하십니다. 믿음의 시련, 기쁘게 여길 이유가 있다. 할렐루야. 왜? 우리를 강력하게 세워주시는 결과를 만나게 해 주시니까. 할렐루야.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보시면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뭐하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라 이 말이에요. 수용하라 그 말이에요. 받아들여 수용하라 이 말이에요. 응? 도망가지 말라. 나쁘게 생각하지 마라. 응? 억울하다, 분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라. 응? 기쁨으로 받아들이라. 응? 절대 절망하거나 시련에 빠지거나 슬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쁘게 받아들이라. 할렐루야. 그 시련을 통해서 우리가 상받을 길이 열린다 이 말이에요. 기회가 열린다. 믿습니까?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이렇게 한 말씀 있죠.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그가 나를 어떻게 해요? 단련하신 후에는 준비를 잘 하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응? 하신 후에는 따라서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를 단련시켜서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똥찌기를 다 빼버리고 불 속에서 다 빼버리고 구십구 점 구 순도를 자랑하는 그런 순금으로 나오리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나오리라. 여러 가지 시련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있습니다. 도약의 기회를 삼으시길 바랍니다. 유익을 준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유익을 준다. 일부러 균을 넣어가지고 저항력을 키워요. 미리, 미리 키워서 나중에 그런 질병이 올 때는 이미 나는 그런 것을 겪은 자가 되어서 능히 그런 것들은 이겨낼 수 있는 자가 돼요. 예방주사를 맞는 거예요. 예방주사라는 거예요. 그렇게 맞는 거예요. 예방주사를 맞고 병 들어가지고 콜레라 예방주사를 맞고 콜레라 걸려가지고 죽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진짜 콜레라가 올 때에 능히 이겨라고 그 주사를 맞는 거예요. 그 시련을 겪으니까 시련 때문에 하나님을 불평해버리고 불만을 토로하고 하나님 욕하고 세상으로 빠져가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예? 더 잘 섬길 수 있는 바로 그런 자로 도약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 믿습니까? 그래서 앞서 읽었던 야고보 일 장 이 절 봤는데 삼 절에 보시면 그런 말씀이에요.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믿음의 시련이 따라하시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우리는 인내심도 키웁니다.
할렐루야. 마침내 우리가 참을성을 키워서 이렇게 우리가 여러 가지 더 아픈 것들도 다가올 때 참고 이기고 견디면은 마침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키우기 위해서, 예? 단단하게 키우기 위해서, 예, 하우스에다 가둬놓지 않고 난장에다 내놓고 단단하게, 개구장이라도 좋다. 건강하게 자라면 된다. 아, 그냥 어디 먼지 묻을까 봐 털털 털면서 땅바닥에서 놀지 마라, 어쩌라 저쩌라, 이렇게 자식을 키우질 않죠. 그렇죠. 신명기 팔 장 십육 절입니다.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셔야 되는데 그냥 계속 낮춰. 할 말도 없게 만들고 면목도 없고 뭐 잘한 게 있어야 말이죠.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요 마침내 이게 중요해요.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복을 주기 위해서. 응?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잘 된 사람은, 이런 과정을 겪어서 준비가 잘 된 사람은 시험의 날을 기다립니다. 그게 오히려 복받는 날이 되는 거예요. 수능 시험, 시험 날을 기다려요. 공부를 완벽하게 한 사람. 우리말 달인, 우리말 달인 지난주에 하는 방송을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보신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상당히 유익이 되니까 봅니다. 마지막 우승을 하고 마지막 퍼즐 문제를 풀어가는데 한 문제도 막힘없이 그냥 그대로 마지막 문제까지 풀어가는 어떤 주부를 보았습니다. 우리 반 달인이 됐습니다. 사전을 다 외웠다고 합니다. 사전을 다 외웠습니다. 우리말 달인 그 평가를 받는 날을 얼마나 기다렸겠습니까? 준비가 됐으니까 말입니다. 예? 준비가 됐으니까. 그런 것입니다. 걸림돌이 아닙니다. 인정받게 하는 디딤돌인 줄로 믿습니다. 도망가야 할 게 아닙니다. 기피해야 할 게 아닙니다. 회피할 게 아닙니다. 기회라는 것입니다. 기회. 믿습니까? 그래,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오느냐? 한 가지로 정해져서 오는 게 아니에요. 앞서 야고보 일 장 이 절에서 그런 말씀 봤어요. 여러 가지. 무슨 가지요? 여러 가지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별의별 것으로 다 다가. 그런 게 아닐 걸로. 세상의 목사님을 통해서도 그런 시련이 올 수도 있는 것이고, 어? 내 자식을 통해서, 내 아내를 통해서도 올 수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로 오는 거예요. 다양하다는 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시련을 만나거든, 만나거든 있다 이 말이에요. 어쩌다 한번 있을 똥 말똥이 아니라 응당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가는 길목에는 응당 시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놓고 딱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과정을 페이스를 하라 이 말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그냥 되겠습니까? 어? 그런 과정을 거쳐서 믿음의 시련을 거쳐서 내가 강성해질 때에, 이제 단단해질 때에 나는 말세 구원을 얻기 위하여 예비된 구원을 보장받게 되고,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역사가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연한 순 같은 존재로 있는데 하나님이 그냥 둘러싸 산울로 둘러 이렇게 보호해 준 게 아니라 연한 순을 강하게 만들어서 강한 나무가 되게 해서 비바람 태풍이 와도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강하게 해주셔서 스스로 보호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이 개입을 하셨어요. 근데 어떻게 개입을 하셨느냐? 아랫목에 앉혀놓고 개입하신 게 아니라 난장에 내놓고 강하게 굴렸다 이 말이에요. 이게 시련입니다. 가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쁘게 여길 가치가 있다. 오직 강한 자 하나님을 의지케 하기 위해서. 믿습니까? 하나님을 의지케 하기 위해서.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네 자신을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시리라. 이후에라도 건지시기를 그를 의지하여 바라보노라. 할렐루야. 지금까지 우리가 그렇게 건짐을 받았고 지금도 건지고 계시고 앞으로도 건질 줄을 믿습니다. 시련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다. 네? 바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가난이 있고 환난이 있다면 그건 바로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의 심령 위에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시련하려고 시험하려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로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하나님의 영이 내 위에 계시다, 계신다는 징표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시련, 그 시련을 통해서 불만이 쌓여가면 안 돼요. 그 시련을 통해서 나를 강성하게 만들고 인내심을 키워야 됩니다. 인내심을 키워야. 그래서 두 번째, 믿음의 시련 따라하십니다. 믿음의 시련, 인내를 온전히 이룰 기회로 쓰자.
그 쓰자 이 말이에요. 써야 된다. 그냥 책장 넘기듯이 넘겨버리지 마시고 그걸 써먹자 이 말이에요. 써먹자. 예? 믿음의 시련, 시련이 오면은, 믿음 생활 잘하려다 시련이 오면은 인내심을 키우는데, 그런 힘을 얻는데, 배양하는데 쓰자 이 말이에요. 근데 시련이 믿음의 시련이 아니고 못된 짓 해가지고 시련을 겪어. 어? 못된 짓. 도적질 해가지고 붙잡혀가지고 감옥살이에요. 그 믿음의 시련이 아닙니다. 예? 믿음의 시련이 아니에요. 야고보 일 장 사 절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예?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제 아무리 많은 것을 앞에다 가져다 주었어도 내가 걸어갈 힘이 붙이면은, 걸어갈 힘이 붙일 때가 있죠. 어, 제가 군에서 십 킬로미터 안전군장을 하는데 분대원이 힘들어서 못 가니까 이게 분대 대항 달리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서로 협동심을 발휘를 해야 돼요. 나누어 들고, 어? 후임이지만은 총도 나눠 들고 철모도 들고 배낭도 들고 막 서로 나눠 들고 뛰어서 같이 다 한꺼번에 그 분대가 한 사람도 낙오 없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영문 앞에 왔습니다. 이병수 앞에 왔는데 한 제가 볼 때 저거 한 이십 미터 딱 남았습니다. 얼마나 힘들게 왔는지 더 이상 이 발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더 이상 안 떨어져요. 그래서 엎어졌어요. 결국 엎어졌어요. 도저히 못 가겠는 걸 어떡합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한 이십 미터 남았는데 못 가겠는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그런데 완벽하게 단련이 됐으면 그 이십 미터에 있는 목표 고령 지점이 그게 문제냐고 그래요. 예? 문제겠습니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 말입니다. 완벽하게 견딜 수 있는 자로, 예? 부족함이 없도록. 어떤 분은 몸이 비대해가지고, 여성분들 말입니다. 몸이 비대하고, 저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 교우들에게. 사석에서도 많이 합니다. 부끄럽게도 만듭니다. 자극을 줍니다. 그래서 그로 하여금 정신 차리고 몰두하게 저는 합니다. 잠깐 욕은 먹지만은 결과는 좋게 나타나니까. 그래서 건강하게 살도록 말입니다. 건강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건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초훈련을 합니다. 살을 빼겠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합니다. 힘들죠? 그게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다 보니까 강인해집니다. 그리고 썩썩 빠지고, 그리고 두툼하게 튼튼해지는 근육을 봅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삶의 자신감이 생깁니다. 뭐든지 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믿습니까? 소망 중에 참고 이루어내는 결과예요.
예? 안 해도 될 일인데 그렇게 할 필요 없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시련 안 당해도 될 건데, 예? 당할 필요 없어요. 일부러 당할 필요 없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겪는 믿음의 시련보다 더 강한 시련이 앞에 예비되어 있어요. 준비되어 있어요. 짐승의 날이 와요. 짐승 시대가 와요. 용의 시대가 온다 이 말이에요. 그때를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배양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좋은 시절 이럴 때에 우리가 힘을 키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시련을 통해서 부족한 점을 보완을 하고 약점을, 그 약점을 우리가 보완하고 제거를 해야 될 걸 제거하고, 어리석다면 어리석음을 스스로 깨우치고 미숙함은 성숙한 자로 채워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아픔을 통해서 힘들지만은 참고 견디는 건 그것이 쓰지만은 달다고 그런 거예요. 인내는 쓰다. 네? 인내는 뭐하다? 쓰다. 좋아서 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다 힘들지, 다 써요. 쓴 줄 알아요. 어? 그러나 그러나 인내는 쓰지만은 그 열매는, 따라하시면 그 열매는 그냥 단 게 아니에요. 따라 그 열매는 진짜 달다. 할렐루야. 믿음의 시련 참으로 중요한 거죠. 오늘 본문이 가리키고 있습니다. 믿음의 시련 따라하시겠습니다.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게 하리라. 할렐루야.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게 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 본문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에서부터 증거된 말씀이에요. 한번 보세요. 오 절에서부터 본문 말씀 읽었던 말씀이에요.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게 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어떻게 보호하심을 입습니까? 하나님이 시련을 주어가지고 나로 하여금 강성하게 만들었어요. 그게 보호요. 그냥 다 입에다 떠, 떠 넣어줄 것을 생각하지 마세요. 떠 먹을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길을 우리가 찾자는 겁니다. 육 절이에요. 육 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시험이 있으면 근심이 된다는 거죠. 근심하지 되지 않을 수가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기뻐할 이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금이라는 것은 불로 연단하는 거예요. 가장 뜨거운 불 속에다 넣어가지고 넣어가지고 그 똥찌끼를 꺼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연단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그것은 없어질 것이다 말이에요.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것이다 말이에요. 금이라는 것은. 예? 그거보다 더 귀해. 그래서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리라. 할렐루야. 믿음의 시련은 참으로 우리가 기뻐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믿음의 시련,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믿음의 시련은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게 해주는 줄로 믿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소망을 이루게 해주신다 이 말이에요. 소망을 이루게 해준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그래. 활발, 환난만 당하고 골병들어 죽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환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 강력하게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세워진 몸으로 소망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이 소망을 그냥 주는 게 아닙니다. 내 스스로 소망을 이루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 우리의 시련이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인내심을 키워서 끝날에는 내 힘으로 그 하늘 영광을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시련, 복인 줄로 믿습니다.